어, 이제 지금 보면 두 달 전에 왔었는데 지금은 편의점하고 생겼네요. 커피 전문점도 생겼고, 어, 역시 생겼군요. 더 좋아졌어요. 와, 자, 두 달 만에 연화도에 왔는데 오늘 연화도에 이제 수국철이다 보니까 오, 아침부터 사람이 많네요. 봅시다, 저 뒤로. 자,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같이 같이 온 친구들도 있고 너무 좋아요, 진짜. 자, 자, 오아시스 카페에 잠시 쉬러 왔어요, 우리. 아, 자, 메뉴는 커피, 아이스티, 스무디. 이건 딸기 블루베리, 또 망고 이렇게 됩니다. 자,
걱정 안 하고 살겠네.
번호 뭔데 너? 우리 번호 교환은 안 했지?
하고 싶은 거 전화했잖아요. 전화했잖아.
<laughs> 아, 네 번호야?
<laughs> 전화했잖아. 내 번호예요.
알았어, 알았어.
전화했잖아.
<laughs> 네 번호야. 아, 저장 바로 해.
자, 우리 오늘 점심 아, 밀푀유나베. 야, 좋다 좋다.
삼계탕 같대야.
자, 이제 텐트 피칭 끝났습니다. 저는 타프 이거는 텐트 들어갔고, 여기도 피칭 중이고, 여기도 피칭 끝. 자, 자, 하늘, 바다, 섬, 완벽한 하루입니다. 자, 저희는 물놀이 하러 지금 해변가로 이동 중입니다. 자, 우리가 물놀이 할 장소 도착했습니다. 자, 내려가서 와, 어? 근데 우와, 잠시만. 아님 좋아? 스노클링 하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어, 스노클링 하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와, 여기서 보는 풍경 너무 좋아요. 야, 이 장마철인데, 와, 너무 고요한 느낌? 햇빛에 바다가 빛나네요. 다. 자, 출렁다리 고고싱. <laughs> 아. 우와! 뛰어, 뛰어, 뛰어! 우와, 진짜 멋있죠? 아, 진짜 멋있어.
뼈 있잖아요. 거기서부터 돈가스 부분까지 그거 부분 하는 거예요.
야, 전문가의 고기 설명.
그런데
새우살. 구워야지. 버터 넣을까? 버터 조금 구워야지. 숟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전문가의 손길. 자, 현, 현직, 자, 고기 장사하시는 우리 백정님의 고기 실력.
아, 이렇게, 이렇게 돼
와,
아, 예.
있는가?
야, 레이디 퍼스트.
아니, 맛있는 거 맛있게 먹고.
어, 마이야르, 마이야르 한번 보소.
로즈마리.
와.
와.
아, 한잔.
자, 고맙습니다.
야, 반갑습니다.